대환란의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대환란이 왜 일어나는가? 하나님께서 대환란을 왜 이 땅에 주시는 것인가? 분명한 목적이 있는 것이죠. 이 같은 목적을 우리는 이 깊은 안목으로 들여다봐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령님의 조명을 통해서 우리가 깊은 통찰력을 가지고 이 성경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스바냐 선지자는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스바냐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무와 폐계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라고 선포했습니다. 장차 일어날 대환란에 대해서 스바냐 선지자가 성령의 감동으로 예언한 것입니다. 이것은 칠 년 대환란은 적그리스도가 짐승 정부를 수립하고 통치하는 죄악의 어두운 날인 것을 분명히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공중은 의로운 해가 되시는 주 예수님께서 오셨으므로 광명한 낮에 속하지만 땅은 사단에게 내어줌으로 칠흑 같은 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유대국을 중심으로 기록하였기 때문에 개국 이래로 이렇게 예언했어요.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다니엘이 예언하기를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대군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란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란일 것이며. 대군 미가엘이 일어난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호자 우편으로부터 이 공중에 오셔서 이 공중을 혼인잔치를, 혼인석을 마련할 것이기 때문에 이 공중에 권세 잡고 있는 마귀의 세력을 땅으로 내어 쫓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군 미가엘을 파견하신다는 거예요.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을 이 공중으로 파견해서 공중에 권세 잡고 있는 이 마귀의 이 세력들을 이 지상으로 내어 쫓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 땅에는 이 마귀 세상이 되는 것이죠. 이 대환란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란일 것이며 나라가 생겨난 이후로 지금까지 없던 가장 큰 환란이다, 이렇게 예언한 것입니다. 다니엘은 유대국, 유대, 유대 나라를 중심으로 기록하였기 때문에 개국 이래로 이런 환란이 없었다, 이렇게 기록한 것이고요. 예수님께서는 창세전부터 계셨고 세상의 구주가 되시기 때문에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없던 환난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마지막 때 일어나는 대환란은 전무후무한 환란이다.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는 가장 큰 환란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 절 하반절에 보면, 자, 이것은 시험의 때를 일컫는 것인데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땅에 거하는 자들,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이 말씀은 전 세계 인류를 시험한다. 이 땅에 남아있는 모든 인류를 시험하는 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가랴 십삼 장 구 절 상반절에 보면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여기 그 삼분의 일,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 던진다. 이것은 유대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이것은 바로 대환란을 통해서 유대인들을 시험하는 때. 이 시험에서 떨어지는 자는 멸망당하는 것이고 이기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는 말씀이에요. 이 시험을 통과하는 자들이 누굽니까? 대환란을 통과하는 대상이 누구죠? 이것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불신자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 또 불신 유대인들, 그리고 휴거되지 못하고 남겨진 성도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다 이 땅에서 이 불같은 시험을 통과하게 된다. 대환란은 유대인들에게는 야곱의 환란이 되는 것입니다. 야곱의 환란이다. 유대인들의 이 불신앙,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잖아요. 과거에 그 유대인들의 그, 그 선조들이 어떤 일을 했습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했던 거예요. 본디오 빌라도는 예수님은 예수님의 무죄를 선언했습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를 신문해 보니까 이 사람은 죄가 없다. 신문한 결과 무죄를 선언했어요. 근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나사렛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강도 바라바는 놓아주고 나사렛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그리고 그 예수님을 죽인 그 핏값을 우리와 우리 후손에게 다 돌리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이천 년 동안, 거의 이천 년 가까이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의 타이터스 장군이 군대를 이끌고 와서 예루살렘 성을 함락시켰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무너뜨렸어요. 수많은 사람들을 잔인하게 학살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전 세계로 흩어졌어요. 디아스포라 돼서 그들은 이방의 객과 나그네가 되어서 이렇게 고통받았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살펴보았죠. 지금도 여전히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불신앙을 환란에 던져서 회개시키는 때가 바로 대환란이에요. 이것이 바로 야곱 자손의 환란이라고 불려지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칠 절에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어떻게 예언했는가를 들어봐야 돼요. 슬프다 그날이여 비할 데 없이 크니 이는 야곱의 환란의 때가 됨이로다. 많은 그가 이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이런 대환란을, 대환란의 채찍을 통해서 유대인들을 각성시킨다는 것입니다. 대환란에 던져서 그들을 크게 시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구원을 얻는 자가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대환란을 주시는 목적은 크게 두 가지예요. 우리가 이 같은 사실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살펴, 살펴보는 것입니다. 대환란이 왜 일어나는가? 때가 되니까 일어나는 것인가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 대환란을 섭리하시고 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크게 두 가지 목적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이방인의 악에 대한 보응의 때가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이 장 팔 절로 구 절에 보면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쫓지 아니하고 불의를 쫓는 자에게는 노와 분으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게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며. 이렇게 사도 바울은 선언했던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진리를 쫓지 않고 불의를 쫓는 자들에게는 노와 분으로 하신다는 거예요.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게 환난과 곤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대상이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요. 헬라인은 이방인들을 총칭하는 말이죠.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예수님께서 선포하시기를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형벌의 날이니라. 이 형벌의 날이라는 거예요. 이 대환란은 형벌의 날이다. 죄를 짓는 자들, 죄를 짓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형벌하는 날이다. 이게 바로 대환란이에요. 전도서 팔 장 십일 절에 보면 악한 일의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않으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기에 마음이 담대하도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불의를 행하죠. 악을 행하여도 거기에 당장 보응이 임하지 않잖아요. 죄를 져도 즉각 즉각 보응이 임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유, 하나님을, 하나님의 존재를 불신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공통점을 갖고 있는 것이 이 마지막 시대, 과거에도 그랬지만은 더더욱이 이 마지막 시대에는 하나님을 불신하며 하나님의 존재를 불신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 있고 죄를 짓기에 사람들이 담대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제까지나 여기에 대해서 침묵을 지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악한 일에 대해서 벌 주는 날이 바로 대환란의 때인 것입니다. 악한 자들을 벌 주신다. 자, 두 번째는 유대인들을 연단하는 때가 대환란인 것입니다. 스가랴 십삼 장 구 절 킹제임스 버전을 보면 그리고 내가 삼분의 일을 불을 통과하도록 데려갈 것이요. 이 삼분의 일은 유대인들을 말한다고 했죠. 그 유대인들을 불을 통과하도록, 이것은 바로 시험의 불을 말하는 것입니다. 데려갈 것이요. 은을 정제하듯 그들을 정제하고 그들을 정제하고 금을 정련하듯 그들을 정련하겠노라. 그들은 나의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그들의 말을 듣겠노라. 내가 말하기를 그것은 나의 백성이라 하겠으니 그들은 말하기를 주께서 나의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아멘. 자, 이 같은 불같은 이런 시험을 통과할 때 거기에 각성하고 회개하는 유대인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후 삼 년 반에 가서, 전 삼 년 반에 가서는 유대인들이 가장 큰 미혹을 받아서 적그리스도를 마치 그리스도로 신봉하고 따르게 되죠. 그랬다가 천이백육십 일이 지나자 적그리스도가 돌변합니다. 유대인들에게 허용했었던 제사와 예물을 금지시킬 때 유대인들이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과거에 오셨던 예수님께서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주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들이 회개하게 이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님께서 은을 정제하듯 정제하고 금을 정련하듯 그들을 정련하겠노라 이렇게 말씀했던 거예요. 그들은 나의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그들의 말을 듣겠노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언약하신 것이 있기 때문에 그들을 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는 이들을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나의 백성이라 하겠으니 그들은 말하기를 주께서 나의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말라기 삼 장 이 절로 삼 절에 보면 그의 임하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의 나타나는 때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자, 그의 임하는 날을 누가 당하며, 죄인들은 주님 앞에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두렵고 떨리는 날인 것이 가장 공포의 날이에요. 믿는 자들, 준비된 자들에게는 가장 최상의 최고의 기쁨의 날이 되지만은 불신자들에게는 두려운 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의 임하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의 나타나는 때 누가 능히 서리요. 죄인이 설 수 없는 거예요. 죄인이 주님 앞에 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게 하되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주님께서는 유대인들을 대환란을 통하여 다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불로 연단한다는 것은 불은 태우는 용도와 또 정결케 하는 용도로 사용되는 것이죠. 우리가 불이라고 하는 것, 불은 다양한 그런 용도를, 용도로 사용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크게 유대인들을 이 불로 정련한다는 것은 뭐냐면은 불은 태우는 것이죠. 그들의 회개하는 자의 죄를 태우는 것입니다. 그들 속에 있는 모든 불의한 것, 더럽고 추악한 것, 그들의 허물을 정결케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것은 대환란의 시련을 통하여 유대인들의 불신과 교만의 죄를 징벌하고 회개케 하여 정결하게 하고 구별시키는 민족적 구원의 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칠 년 대환란의 후 삼 년 반은 이스라엘 민족들을 회개케 하여 정결, 정결하게 하고 그들을 구별시키는 민족적 구원의 때가 된다는 것입니다.